Take my hand and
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동을 갔다가 자라 매장에 왔는데요. 오늘은 가을 자라 신상도 보고 또 나만의 스타일도 한번 함께 찾아볼까요? 매장에 들어왔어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나더라고요. 갑자기 매장 분위기가 너무 많이 달라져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블레이저가 또 저를 반기네요. 골드 버튼이 보이는 그런 블레이저인데 원단도 이제 가을 옷이라서 그런지 조금 도톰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옷 자체가 굉장히 무게감이 있고 단단하게 만들어져서 잘 만들어진 옷이라는 느낌이 받았고요. 또 세트로 이렇게 숏팬츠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같이 골드 버튼의 장식이 있었는데 저는 골드 버튼이 조금 저한텐 강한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요. 하지만 화려함이 느껴지는 그런 블레이저 세트였습니다. 이 세틴 슬립 원피스는요, 어, 제가 보자마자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와 했어요. 원단의 질은 사실 폴리 세틴이지만 잘 아이런을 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았고, 이 앞에 부분의 셔링 부분이 가슴이 좀 빈약하신 분들은, 어, 입으면 가슴이 조금 풍만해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슬립 원피스를 보자마자, 어, 코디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더라고요. 하지만 실상은 입고 갈 데가 딱히 없다는 점이 너무 슬펐어요. 하지만 코디하기도 참 예뻤고 블랙 블레이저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눈여겨봤습니다. 이것도 사틴 소재의 셔츠인데요. 음, 바디 자체는 예쁘더라고요. 브이넥의 칼라가 있는 그런 셔츠였습니다. 이쪽으로 와보니까 너무너무 예쁘게 단장을 해놨더라고요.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이제 정말 가을이 왔나봐요. 이렇게 도톰한 니트 소재의 탑이 나왔고요. 좀 기장감이 길어서 어떻게 매치해야 되나 좀 고민이 됐지만 디자인 자체가 정말 예쁘고 깔끔하더라고요. 그 니트 소재가 단단해 보이고 탄탄해 보여서 질이 좋아 보이는 그런 탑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을 컬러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올해는 란제리 룩이 유행을 할 거라고 하던데 이렇게 란제리 룩의 bodysuit도 보였고요. 니트 소재의 이런 바지도 있었습니다. 이런 예쁜 사랑스러운 블라우스도 있었는데 음, 오피스 룩에 이런 블라우스 입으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았어요. 버튼이 귀여운 그런 블라우스였습니다. 이렇게 셔링이 양쪽으로 있는 원피스가 있었는데요. 요런 건 사실 입으시면 진짜 날씬해 보여요. 제가 이천이십 년 fall trend를 잠깐 봤는데요. 가죽이, 어, 또 유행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가죽 소재의, 어, top이 보여, 눈에 보이더라고요. 올해는 골드 액세서리가 참 많이 보였죠. 이 디자인도 굉장히 유니크하더라고요. 안에 혹시 뭘 넣을 수 있는지 궁금해서 열어봤습니다. 이렇게 니트 소재 세트로 많이 보였고요. 컬러도 확실히 가을 컬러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요거는 약간 카키빛의 세이지 컬러, 세이지 컬러의 블레저예요. 이런 식으로 같이 함께 컬러를 매치했는데 여러분들이 나만의 컬러 팔레트를 만들 때 이런 색상 조합들을 한번 눈여겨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요 구두는 앞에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신발은 굉장히 편해 보이더라고요. 요 세이지 컬러의 top은 굉장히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 분위기인데요. 이렇게 청바지랑 입으니까 굉장히 컬러감이 예뻐 보였고 또 요 세이지 컬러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 구두는 굉장히 앞코가 뾰족하네요. 역시 가을에는 또 animal print죠. Leopard print가 눈에 보였고요.
Stop looking in my eyes.
이쪽은 다시 라벤더 컬러와 핑크 계열의 컬러로 디스플레이를 해놨더라고요.
So I know my way around.
이런 polka dot 블라우스도 참 귀엽네요.
Don't stop looking at me now.
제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세틴 top이에요. Power shoulder이기도 하고 basic한 아이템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미 웹사이트에서 눈여겨보던 아이입니다. 전에 샀던 애는 좀 기장감이 너무 짧아서 애매했거든요.
Explain it at the coffee shop. No, you don't get it. There's no need to fret it. It's like a gift. It's about the thought. No name might be too much. Van Gogh might take a while. Thank you for coming. I know that you're trying.
요즘에는 정말 top들이 많이 짧아졌죠. 바지가 high waist다 보니까 이렇게 기-, top들이 많이 짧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입어보면 배가 나오거나 하는 이, 일은 없더라고요. 이 스커트 너무 예쁘지 않나요? 미니스커트인데 이 앞부분에 이런 셔링 부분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디테일이 있는 이런 스커트 하나만으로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거 아시죠? 같은 자라 매장인데도 한국과 미국은 굉장히 디스플레이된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서 참조하셔도 굉장히 좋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치해 놓은 것들도 많이 보여드리고 있답니다. 오늘 저는 블랙 원피스를 입었어요. Baby doll 스타일인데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역시 올해는 골드빛의 액세서리가 정말 대세인 것 같아요.
No, you don't get it. There's no need to fret it. It's like a gift. It's about
저는 여러분 이렇게 블레저로 가을에 같이 꾸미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반팔도 나왔는데 지금 transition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활용이 가을까지는 못 입을 것 같은데 너무 예쁜 거예요. 지금 스커트도 지금 블랙도 예쁜데 이거 스커트가 있거든요. 아, 스커트인가? 네, 이렇게 치마 바지 같은 high waist에 진짜 예쁘다. quality가 뭐 정말 명품처럼 좋진 않지만 나쁘지 않아요. 안에도 잘 처리가 돼 있고 해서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와서 자라 매장에 디스플레이 된 거 보면 지금 아, 이렇게도 입을 수 있구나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이런 top이랑 매치를 해놨어요. 예쁘죠? 괜찮은 것 같아요. 다 합치게 되면은 가격이 지금 육십구 불 구십이고 지금 팬츠 가격이 삼십구 불 구십이니까 한 십만 원 돈에 지금 top까지 만약에 한다면 십구 불 구십이거든요. 한 십이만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zebra 프린트네요. 이렇게 조금 디테일이 이렇게 있어요. 이런 디테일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좀 다른 느낌이 주거든요. 그냥 이렇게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이게 다르거든요. 오늘은 제가 볼 게 많아서 좀 신나는데요. 여러분들 저렇게 colorway 좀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colorway를 잡는 거예요. 이렇게 매장에 오셔가지고 보셔도 되고 굉장히 이렇게 colorway를 자신만의 colorway를 잡는 거예요. 이렇게 매장 가시면 이렇게 저희가 자주 오는 이 자라는 자신 그 매장마다 컬러를 딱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디스플레이 해놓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제 가디건이 나오죠. 이렇게 seamless로 가디건이 나오는데 착 떨어질 것 같아요. 만약에 자신의 컬러 팔레트를 하겠다 하면 이런 브라운 계열의 카키, 카키 컬러, 그리고 카키 베스트도 있고요. 뭐 또 메인으로 베이지 컬러를 준다면 이렇게 블랙, 그리고 면 데님, 이렇게 버건디 컬러도 add를 해줬죠. 이렇게 버건디 컬러의 니트, 이런 식으로 colorway를 잡아놓으면은 섞어서 입기가 편한 거죠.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블랙 top, 니트 top이 보이고요. 지금 이제 가을이 오긴 왔나 봐요. 어, 이거는 뭐지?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구매를 했던 거고, 이렇게 화이트, 블랙, 화이트, 이렇게 바지 이런 식으로 colorway를 여러분들 지금 보여드릴게요. 잡는 거죠. 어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넣어주고 아이보리 컬러도 이렇게 넣어주고 괜찮죠? 또 그런 데에다가 이제 백은 저는 컬러도 있는 걸 하지만 이렇게 브라운 백을 넣어주면은 음, colorway가 완성됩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음, 다 막 사시라고 막 이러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이렇게 여기 매장 와서 공부 많이 하거든요. 옷을 잘 입으려면 정말 많이 보고 입어봐야 되는 것 같아요. 또 올라갑니다, 여러분. Second floor로 올라왔더니 이렇게 블루 컬러로 해놨어요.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Transition으로 blue가 굉장히 많이 보인다고요. 이렇게 데님으로 이렇게 랩이 돼가지고 옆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타이 묶은 거 되게 예뻐요. Unique하고 약간 퍼프 소매가 come down한 것 같기도 해요. 퍼프 소매가 진짜 인기를 많이 끌었었는데 올해 지금 보면 퍼프 소매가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제 퍼프 소매가 약간 좀 come down된 느낌? 얘는 이렇게 블랙 colorway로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요거를 입어주고 이렇게 입었는데도 굉장히 시크해 보이죠? 신발도 특, 신발도 특이한 게 요 앞에가 이렇게 직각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저번에도 여러분한테 이렇게 shoulder 패드 들어간 거 말씀드렸어요. 이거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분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너무 시크해 보이지만 저한테는 조금 어색하고 잘 안 어울리는데 아, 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음, 이렇게 파워 shoulder로 이렇게 wash된 원단은 되게 자연스러워서 외국 사람들은 미국에서는 이렇게 wash된 원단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냥 쨍하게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것보다 한번 이렇게 빨아준 느낌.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화이트 티셔츠에 이제 프린트 나온 이런 디자인도 많이 나왔네요. 이게 여러분들 팔이 있고 없고가 시크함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팔살을 진짜 빼야 되는 게 팔이 없이 이렇게 sleeveless로 이렇게 입는 게 굉장히 시크해 보여요. 제가 봤을 땐 그렇거든요. 이렇게 딱 하나만 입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입는 거고 shoulder pad로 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너무 사랑스러워서 예전에는 이런 컬러 보면은 너무 예뻐가지고 막 집어서 샀거든요. 근데 저만의 컬러 팔레트에 안 어울리면 이제 못 끼게 되는 거죠. 예외가 있을 수 있기는 하지만 얘 하나만 단독으로 입고 뭐 이렇게 청으로 하면 너무 예쁜데 이거를 다 사야 되는 거예요. 매칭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좀 피하고 있어요. 너무 예뻐서 눈만 호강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세틴 소재 있잖아요. 잘 아이런 다려서 입으면 이런 세틴 하나만으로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이런 거 활용 많이 하고 있어요. 사틴 소재 보면 좀 눈이 한 번 더 가는? 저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입었어요. 보이세요? 음. 얘는 좀 이렇게 여성스러운, 근데 컬러는 블랙으로 해서 약간 시크하게. 멀리서 보이는 저 블랙 원피스는 굉장히 디자인이 특이한 것 같아요. 앞에는 이렇게 플리츠로 잡아놨는데 좀 특이하게 플리츠를 잡은 그런 원피스입니다.
Take my hand and hold it tight.
Look at the paintings, I'll be your guide.
여러분들 오늘 자라 매장 영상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스타일을 찾으셨나요? 나의 스타일을 알고 쇼핑을 하면 정말 옷 입기가 편해지는 것 같아요.
Don't stop looking in my eyes.
저도 쇼핑몰에 오면 이것저것 예쁜 거 보다가 무엇을 정작 사야 될지 모르고 돌아간 적이 많거든요.
Are you cold? Do you want to sit down? I've been here a million times, so I know my way around.
하지만 제 스타일을 알고 나서부터는 쇼핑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스타일을 찾기 바랄게요.
Don't stop looking at
그러면 저는 레이첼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
I know you don't care as much as I do, but I'm just content with me next to you. Let's